안녕하십니까, 파미남입니다. 오늘 영상은 내일로 다가온 파이체인몰과 파이레볼루션 파이가 공동 개최하는 글로벌 컨퍼런스 참여 독려와 파이코인 채굴 앱 업데이트 알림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점점 더 많은 언론들이 파이코인 관련 긍정적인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을 전하겠습니다. 먼저 글로벌 컨퍼런스 소식입니다. 자, 여기 그 파이레볼루션 파이라는 그 트윗이 있습니다. 여기는 보시다시피 팔로워 수가 지금 십팔, 십팔만 구천 명의 팔로워를 가진 엄청나게 큰 그 대형 파워 트위터가 되겠습니다. 파이체인몰보다 두 배 이상 많습니다. 우리는 파이 유틸리티 플랫폼에서 이 폐쇄형 mainnet 물물 교환을 안내할 이 웅장한 트위터 공간을 위해 파이체인몰과 협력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. 자, 여기, 여기 링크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링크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다 알림 설정을 해 주시고 내일 토요일 날 열 시니까 이거 참여, 어, 누구나 클릭해서 참여를 많이 하는 게 이제 도움이 무조건 됩니다. 우리 파이코인에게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여기 이제 앱 업데이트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, 사월 달에 업데이트가 있은 이후로, 자, 다시 이제 일곱 시간 전에 이제 앱 업데이트가 있으니까 이거 클릭하셔가지고 이제 뭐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아니면은 이제 앱스토어 들어가서 업데이트 누르고 클릭만 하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하죠. 근데 우리, 우리가 이것들을 왜 해야 되냐면, 아시다시피 지금 케이와이씨 대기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죠. 업데이트를 부지런히 이 새 걸로 자꾸 자꾸 업데이트를 해 주셔야 아무래도 확률적으로, 어, 좀 높, 음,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, 어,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오늘의 그 하이라이트, 가장 좋은 소식이죠. 이 파이뉴스라는 데에서 이렇게 제가 어제 방송 드린 내용이 있습니다. 어제 야후, 야후 뉴스를 방송을 드렸고요. 하루 사이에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, 요거까지 다섯 개죠. 이 엄청난 그 숫자, 숫자의 그 파이코인 관련 기사들이 자, 쏟아지고 있습니다. 자, Everything 볼까요? Everything is crypto다. 모든 것은 crypto네요. 음.
그 내용은 그 어제 그 제가 방송드린 내용하고 비슷합니다. 우리들이 다 알고 있는 음, 요런 내용들. 그 다음에 이제 케이와이씨 관련 요런 내용. 그 다음에 이제 파이 네트워크 소개. 그 예전에 이제 그 구글링에서 이 뉴스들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요 파이코인 관련 뉴스들에는 그 scam설 뉴스가 굉장히 대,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crypto, 여기도 crypto죠. 글로벌 뉴스. 그 다음에 글로벌 뉴스 한번 볼까요? 자, 파이 네트워크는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큰 블록체인 migration 중 하나를 수행합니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 기사 내용은 이게 다 복사 붙여넣기 한 식으로 똑같습니다. 파이 네트워크 소개까지. 자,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봐야 되는 건 뭐냐? 일단 파이코인에 대한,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긍정적인 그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뭐냐? 앞으로 점점 더, 점점 더 많은 빅 매스미디어에서 파이코인을 취급을 할 것이다. 제 개인적인 뇌피셜이지만, 그래서 이제 메인스트림 미디어라고 그러죠. 이런 데서 공중파에서 한 번만 빵 뜨면은 이제 순식간에 오천만 명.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올해 안에 오천만 명 pioneer 돌파를 한다. 개인적으로는 확신합니다. 그 다음에 내년 이천이십삼 년에는 무조건 일억 명 이상을 돌파를 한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파이코인 광신도가 아니, 아니, 아니더라도 이렇게 이제 요즘의 흐름, 이 뉴스의 흐름을 이렇게 보면은 모르겠어요. 제가 뭐 신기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보입니다. <laughs> 자, 농담 반 진담 반 이렇게 받고, 자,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? 날마다 채굴 버튼. 자, 오늘도 채굴 버튼, 어, 저 좀 늦게 눌러가지고, 자, 파이코인 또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. 어찌, 어찌됐든 채굴 버튼 열심히 누르는 것만이 우리들의 미래를 보증하는 보증수표다. 보증수표. 자, 오늘 금요일입니다. 한 주를 잘, 한 주 잘들 마무리하시고 내일부터 자, 행복한 주말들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